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두 개의 power bank의 실제 용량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실험 조건으로 테스트하였으며 각 3회씩 테스트 진행하였습니다. 1번 power bank의 정보입니다. 용량 대비 무게가 가벼워 시작 전부터 불안합니다. 1번 검은색 power bank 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14.6V 100% 및 충전기가 녹색불로 바뀌도록 완전히 충전한 상태에서 측정을 시작합니다. 방전 속도는 1시간당 10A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1번 검은색 power bank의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250A 제품인데 실제 용량은 70A입니다. 두 번째 power bank도 마찬가지일까요? 일단 무게는 이론상 맞습니다. 2번 파란색 power bank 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동일하게 14.6V 100% 및 충전기가 녹색불로 바뀌도록 완전히 충전한 상태에서 측정을 시작합니다. 방전 속도는 마찬가지로 1시간당 10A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2번 power bank의 결과입니다. 100A 제품 실제 용량은 96A입니다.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테스트 결과는 파란색 2번 power bank의 압승입니다. 검은색 power bank는 디스플레이 숫자 조작이 가능한 제품이며 단순히 표시만 250A로 거짓 표기하고 실제 셀용량은 10kg 이하의 저용량 제품입니다. 그럼 power bank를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정답은 무게입니다. 100A당 10kg 이하의 배터리는 이론상 없으며 이러한 정보를 앞세우는 제품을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또한 판매 페이지의 무게를 허위로 기재하고 있는 악성업체도 많기 때문에 검은색 power bank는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혹시라도 구매하셨다면 꼭 무게라도 재보시길 강력하게 권장드립니다.